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닥에서 이제부터 쓸어 담아야 됩니다. 바로 이백조 규모의 항암제 신약을 개발 중인 제약바이오 대장주 오늘 이 탄 공개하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 이 탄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실제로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일 탄을 올려드렸습니다. 바로 어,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고요. 이전 영상 보시면 여기입니다. 제이의 SK바이오사이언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대박날 제약바이오 대장주하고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 탄 영상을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어, 이 일 탄 영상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이 항암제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많이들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항암제 잘 모르시겠다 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항암제가 어떤 기술이 있고 또는 어떤 게 가장 좋은 항암제인지 정리해놨고, 그 다음 뒤에 종목까지도 정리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공개해드리지 못했던 항암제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어, 오늘 이 탄 영상 집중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탄 영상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일 탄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구독자 육백구십이 명입니다. 저희 일단 천 명 돌파하고 만 명까지 달려갈 생각인데 다른 거 안 바랍니다. 제 유튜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꼭 달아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영상 중에 제약바이오 영상 다 보시고 맨 밑에 필수 시청 영상이라 했거든요. 이 영상은 꼭꼭꼭 시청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약바이오 일 탄에 이은 이 탄 영상 진행하니까요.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약바이오 이 탄이고요. 오늘 이 탄에서 다뤄볼 기업은 뭐냐면은 어, 바로 하반기에 기대가 되는 제약바이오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종목부터 바로바로 공개를 할 거니까 집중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제약바이오 설명은 일 탄에서 다 해드렸고요. 지금은 종목만 다 공개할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공개합니다. 첫 번째 종목이고요. 네오이뮨텍입니다. 많이들 들어봤을 거예요. 미국계 회사고요. T세포 중심의 차세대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는 생명공학 회사입니다. T세포라는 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면역세포 중에서도 T세포라는 게 있고 엔케이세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면역항암제 자체가 상당히 좋지만 그 중에서도 어느 정도 이 대량 배양이 좀 간단한 T세포를 가지고 항암제를 만드는 기업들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T세포의 증폭을 유도하는 차세대 면역항암제 엔티아이 세븐을 카포시 육종 환자 대상 용량 증량 임상시험 일상에 대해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제약바이오를 볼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미국 식약처입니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으면 상당히 기술력이 좋은 거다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통과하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왜냐면은 대한민국이라든가 아니면 유럽이라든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식약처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어디가? 미국이. 그렇기 때문에 승인받기가 쉽지가 않은 부분이고, 아니 카포시 육종이 뭐야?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T세포의 증폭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 몸에서 싸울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 몸 안에서 세포가 들어와 있을 때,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싸울 수 있는 세포를 증폭을 시키니까 당연히 세지겠죠. 근데 뭐를? 카포시 육종 환자한테까지도 도움이 된다라는 건데, 이게 뭐냐? 혈관에 어, 내피세포에서 발생하여 피부나 장기에 발현되는 악성 종양입니다. 그러니까 종양이라는 게 뭐 악성이 있고 아닌 게 있는데, 악성이면 말 그대로 치료하기 힘든 거죠. 이 악성 종양 환자에게까지도 충분히 효과가 있는 그런 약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네오 이뮨텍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천이십일 년 면역 항암학회에서 십일월 달이죠. 앞으로 한, 어, 두세 달 뒤에 어, 엔티아이 세븐과 면역 관문 억제제와의 병용 임상 이 에이상에서 대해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면역 관문 억제제라는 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실제 우리 몸 안에 면역세포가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상태가 왔을 때 그 면역세포가 자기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치료제가 면역관문 억제제고, 여기에 이제, 어, 증폭까지 시켜주니까 더 강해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네오 이뮨텍이고요. 네오 이뮨텍을 보시면은, 어, 원래는 이제 제넥신이랑 같이 관련, 어, 항암제를 만들던 기업입니다. 주가가 상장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상장을 했죠. 그 이후에 우, 추세 우하향이 만들어지다가 반등이 나와주고 점차 저점을 찍어주면서 다시 어느 시점? 이 제약바이오 학회가 시작되는 시점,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는 시점이 와서 바닥에서부터 지금 추세를 돌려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뭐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이 추세적으로 보더라도 충분히 뭐 추세 돌파가 나온 거를 어떻게 보면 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 돌파 부분이라 한다면은 저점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얘기를 하면서 좀 설명드린 게 있다면은, 어, 증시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실제 이 코스피 지수가 거의 뭐 마이너스 최대한 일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이 퍼센트 가까이 코스피가 하락이 나왔는데, 이 코스피 하락을 주도한 종목이 뭐였냐라고 한다면은 그건 바로 모두가 알고 있지만, 어, 얘기하지 못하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이재용 부회장이 가속방을 받은 뒤부터 추세 우하향이 만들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기대감이 많이 빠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지고 있는 상태인데, 그럼 얘기하는 게 지금 제약바이오도 같이 하락하는 거 아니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반도체 지수와 제약바이오의 지수입니다. 반도체 지수를 보시면은 완전히 고점 라인대에서 고점을 찍어주고 추세 우하향하는 모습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반도체 지수고요. 그럼 제약 지수를 보겠습니다. 제약 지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상 하락한다는 느낌보다는 단기 조정이 그냥 지수가 전체적으로 빠지니까 어, 추세를 유지를 하면서 단기 조정이 들어왔다라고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약지수 같은 경우에 상당히 긍정적이다. 시장과 관계없이 막 우상향을 계속 만들 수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지수나 반도체와 관계없이 제약은 긍정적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제약이 버텨주면은 지수도 많이 안 빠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삼성전자는 얘네가 밀어도 제약이 이렇게 받쳐주면 지수가 이 퍼센트 빠질 거 일 퍼센트 빠지고 삼 퍼센트 빠질 거 일 점 오 퍼센트 빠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네오 이뮨텍이었고요. 두 번째 종목 공개합니다. 바로 파멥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매번 에이에이씨알이라든가 매번 JP모건컨퍼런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컨퍼런스라든가 제약바이오 이 학회가 있을 때마다 항상 조금 이슈가 되거나 매번 참여하는 기업이 파멥신이에요. 근데 파멥신 같은 경우는 상당히 기술력이 좋은 기업인데 연구 중심의 항체 치료제 개발 기업으로 바이오 신약을 연구 개발하고 기술 이전 등을 통해 수익 창출 목표로 하는 기업입니다. 파멥신은 재발성 뇌종양 치료제, 뇌암이죠. 말 그대로 뇌암 티나비루맵에 항체를 붙인 이중표적 항체를 개발 중이며 T세포가 암 두 개를 인식해서 공격한다. 이 뭔 소리냐면은 티나비루맵이라는 어, 이 약이 있습니다. 이 치료제에다가 항체를 한 개 더 붙인 거예요. 그래서 뭔 소리냐면은 원래 이 표적 항암제는 어떻게 치료를 하냐? 실제 이 암이라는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간암, 폐암 이런 게 아니라 암세포 안에 있는 것도 뭐, 뭐 티지에프 베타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여러 가지 이 암을 구성하고 있는 뭐 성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인자들이 있어요. 항암 인자들이, 이 암 인자들이 있는데 이 암 인자들 중에서도 어, 나는 티지에프 베타만 죽일 거야. 그러면 이 표적은 티지에프 베타에만 반응을 해서 이 암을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정상세포를 공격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 이중 표적은 뭐냐면은 뭐 티지에프 베타랑 뭐 또는 다른 B, 또 다른 A 표적까지도 같이 죽일 수 있는 항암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표적이 아닌 두 개의 표적을 가지고 가진 항암제가 이중표적 항체를 가진 이중항체 항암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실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일 세대 항암제가 화학항암제 말씀드렸고요. 이 세대가 표적항암제 말씀드렸고 삼 세대가 면역항암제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사 세대가 뭐다? 어, 이중항체 항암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파멥신이 바로 이중항체 항암제다. 항체를 두 개를 가지고 이중표적을 공격할 수 있는 항암제다. 그래서 이 T세포, 우리 면역세포가 암 두 개를 인식을 해서 쏴 죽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기술력이 높은 항암제를 가지고 있는 파멥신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에이에이씨알에서 사월 달이죠. T세포 활성을 증가시키는 면역항암제 후보물질 피엠씨 삼공구 비임상과 내년 임상시험 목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중표적 항체를 더불어서 면역항암제까지도 같이 개발하고 있다 보니까 기대감이 크고요. 매년 제이피모건 컨퍼런스나 에이에이씨알 참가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은 어, 상당히 좀 바닥권에서 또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지금 뭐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죠. 과거에 제이피모건 컨퍼런스나 ESMO 이슈를 받았던 구간이 언제냐면은 이 구간이에요. 팔, 구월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팔, 구월 달에 이미 좀 이슈를 받고 올라갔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눌렸다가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이슈를 받고 다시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회가 있으면은 일반적으로 좀 상승을 만들어주는 모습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에스엠오를 앞두고 어, 이 당시에는 조금 고점 라인대였다면은 지금은 거의 저점 라인대에서 어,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방이 어느 정도 뚫려 있지 않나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부분이죠. 첫 번, 이 두 번째가 파멥신이라는 기업이었습니다. 그럼 세 번째 기업 공개합니다. 세 번째 기업은 엔지켐 생명과학이에요. 어, 갑자기 진짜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너무 오랜만에 듣는 기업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원료의약품, 의약화학을 기반으로 합성신약, 그러니까 그냥 신약이 아니라 이 약 저 약 합쳐가지고 새로운 약을 만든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술 이전 등을 통해 사업화를 진행한다. 그러니까 나는 약을 만들어서 내가 약을 파는 게 아니라 이 약의 기술을 판다는 거죠. 왜? 내가 만들어서 약 팔아봤자 잘 안 팔리니까 약의 기술을 팔아서 기술력으로 돈 먹고 산다 이거죠. 이해되셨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좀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김동석이라는 브랜드가 만든 김동석 컴퓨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만든 삼성전자 컴퓨터가 있어요. 근데 김동석이 만든 김동석 컴퓨터는 컴퓨터가 오십만 원이고 삼성전자 컴퓨터는 팔십만 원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컴퓨터 사겠습니까? 물론 성능은 똑같아요. 기술력도 똑같아요. 그럼 뭐 사겠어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삼성 컴퓨터 사겠죠. 왜? 믿을만 하니까. 브랜드가 좋잖아요.
그래서 돈 조금 더 주고라도 산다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약도 같은 약이더라도 브랜드가 중요하거든요. 화이자 거냐, 여러분들 백신 맞을 때도 그렇잖아요. 아스트라제네카 아니면 얀센, 화이자, 모더나 골라 맞잖아요. 물론 백신의 성분도 다르지만 브랜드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의 기술을 팔아서 내 브랜드로 못 받는 돈을 걔네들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그냥 팔아버리는 거예요. 돈도 많이 받을 수 있고요. 그 약 기술로. 그래서 보통 이제 엔지켐 생명과학이 뭘 만드냐면은 세포독성 항암제가 일 세대 항암제죠. 제가 그때 설명드렸지만 일 세대 항암제는 우리 몸 안에 암세포도 죽이지만 정상세포, 그냥 정상적으로 가만히 있는 세포도 갖다 죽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불안정한 항암제입니다. 그 정, 세포독성 항암제에서 나오는 부작용 중 백혈구 감소증에 대한 치료제인 호중구 감소증 치료 신약은 이씨 십팔을 개발 중입니다. 어, 이 호중구 감소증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백혈구 안에 어, 대부분의 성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그게 호중구예요. 그래서 어, 백혈구 안에 호중구가 줄어드는, 그러니까 우리 몸 안에서 면역 반응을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 안이 무방비 상태가 되는 그런 병이 바로 호중구 감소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한 치료제를 만드는, 근데 이거는 애초에 백혈병 이런 게 아니라 애초에 그냥 부작용으로 일어나는 호중구 감소증을 치료하는 겁니다. 근데 원래 이 호중구 감소증 치료제가 따로 있습니다. 기존의 치료제가 있는데 그 기존의 치료제는 상당히 좀 위험해요. 그래, 그래서 이제 이씨 십팔이 그거를 좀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고, 이씨 십팔은 염증 해결 종결 및 호중구 이동 조절을 수행하는 혁신 신약으로 항암제로 인한 호중구 감소증 글로벌 임상 이상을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백혈구가 줄어드는 거를 막아주는 약이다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합병증이 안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면역세포가 감소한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를, 무슨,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내 몸 안에 감기만 걸려도 정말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왜? 감기와 싸워줄 면역세포가 없으니까 감기 때문에 내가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중구 감소증은 정말 위험한 병이라는 거고, 이 호중구 감소증 때문에 암이 아니라 합병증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합병증을 막아주는 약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고, 어, 기존의 호중구 감소증 치료제와 다른 First in Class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은 약은 두 개로 나뉩니다. Best in Class라는 어, 약이 있고요. 이것처럼 First in Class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어, 신약이죠. 말 그대로 처음 나온 약, 이거를 First in Class라 부르고요. Best in Class는 뭐냐면 약 중에 최고의 약, 이게 바로 Best in Class예요. 그래서 보통 이건 First in Class예요, Best in Class예요 라고 약을 얘기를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신약이냐 아니면 기존의 약 중에서도 가장 좋은 약이냐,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지켐 생명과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 어, 마찬가지로 이제 과거에 상승세가 좀 나왔고, 어, 실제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보시면은 작년에 칠, 팔월, 구월 좀 상승폭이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뭐 눌림목이 좀 나와줬다가 다시 JP모건컨퍼런스 이슈를 받고 바닥에서 대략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최근 코로나 때문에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바닥을 찍고 좀 추세를 돌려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저점 라인들이 이탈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지금 바닥권이지 않을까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다 말씀드리고, 시장 빠지는 것과 관계없이 어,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제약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도 관심을 좀 가질 만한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게 세 번째 기업인 걸로 생각하고요. 네 번째 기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오스코텍입니다. 어, 상당히 좀 뼈대 있는 기업이에요. 상당히 오래됐고 상당히 어, 제약바이오 학회라든가 또는 제약바이오 컨퍼런스에 상당히 많이 참여한, 어떻게 보면 좀 고인물이라고 볼 수 있는 관련주 중 하나인데, 어, 최근 들어서 어, 작년부터 해가지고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등락폭이 커가지고 가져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뼈 전문 연구 바이오 기업으로 신약 개발 및 기능성 소재 사업 영위합니다. 기능성 소재가 이 뼈 관련된 소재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스코텍은 먹는 항암제 후보물질 에이엑스엘 저해제, 그러니까 에이엑스엘을 저해를 해야 어, 실제로 우리 몸 안에 암이 없어지는, 그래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케이엘 지 팔공일 임상 일상 시험계획 승인입니다. 이게 아, I인지 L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도 이거 하나하나 제가 다 알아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사실상 I인지 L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에스케이아이 지 팔공일이나 에스케이엘 지 팔공일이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팔공일은 에이엑스엘 키나아제를 선택적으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죠. 내가 암도 어, 안에 인자가 여러 개 있다고, 뭐 아까 티지에프 베타라든가 뭐 그 중에 하나가 에이엑스엘 키나아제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얘를 찝어서 얘를 죽이는 항암제다. 어? 에이엑스엘이네? 야, 잡으러 가자, 이런 거죠. 선택적으로 저해해 암의 전이를 막고 종양 미세 환경에서 항암 면역 반응을 활성화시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매년 뭐 에이에이씨알이나 JP모건컨퍼런스 참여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암제를 만드는 기업이죠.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어, 상당히 바닥권에서 좀 움직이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상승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언제냐면은 이천이십 년도죠. 이천이십 년도에 주가가 팔월부터 시작해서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쭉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저는 이번 연도도 뭐 저만큼은 아니겠지만 바닥권이기 때문에 반등을 한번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에 가지고 왔고요. 어, 여기서 엄청난 상승이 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바닥권이니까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어, 종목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티움바이오고요. 어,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항암제를 만드는 게 아니라 희귀질환 치료제라든가 아니면 항암 신약도 같이 만드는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식약처죠. 에프디에이의 면역항암제 후보물질 티유 이이일팔의 임상 일, 이상 시험계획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요. 티지에프 베타, 아까 나 계속 얘기하던 거죠. 이게 항암 인자인데 얘가 항암 암에서 뭔 역할을 하냐? 얘가 종양 전이라든가 종양을 생성하거나 종양을 성장하거나 이 종양이 어떻게 커지는 부분에서의 여러 가지 부분을 티지에프 베타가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타가 이제 전이나 생성이나 성장하는데 신호를 전달을 하는데 이거를 차단하는 어, 면역 항암제가 이 티유 이이일팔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어, 중요한 면역 항암제죠. 그래서 어, 그뿐만 아니라 희귀 난치성 질환인 혈우병, 혈우병이 이제 몸에 피가 안 멈추는 거죠. 혈액 응고할 수 있는 성분이 없다 보니까 혈액이 응고가 안 되는 게 혈우병이고요. 어, 이게 임상 일 상 글로벌 예정입니다. 그리고 자궁내막증이고요. 자궁내막증 같은 경우에는 자궁내막이 어, 다른 데서 이제 자라나는 겁니다. 그 자궁내막증이고 이것도 글로벌 임상 이 상 진행합니다. 얘기만 들어도 일반적인 병은 아니죠. 상당히 어, 처음 듣는 병이고 또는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일어나는 그런 어, 좀 흔한 병은 아니다 생각하시면 되고, 전임상 단계인 섬유증 치료제입니다. 우리 몸 안에 있는 그냥 뭐 장기나 이런 부분이 어, 조금 무너져가는 상황을 섬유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혈우병, 자궁내막증, 전임상 등등의 치료제가 글로벌적으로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 티움바이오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년 에이에이씨알이나 JP모건컨퍼런스 참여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티움바이오를 보시면은 어, 최근에 주가 상승세가 충분히 좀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조금 수급 받았는데 그래도 뭐 상관없다 생각하고, 어, 과거에 보시면은 이미 어, 이천이십 년도에도 주가가 어, 팔, 구월 달에 이에스엠오 당시에 주가가 한번 상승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뭐 JP모건컨퍼런스 이슈를 받고 연말에 어, 좀 올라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 차트상으로는 상당히 조금 좋다라고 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닥을 찍어줬을 때, 지금보다는 좀 어느 정도 바닥을 디뎌줬을 때, 다른 제약바이오에 비해서 곧 저점은 아니니까 바닥을 디뎌줬을 때 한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사이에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일 탄, 이 탄 동안에 제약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 어, 저는 지속적으로 어, 제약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좀 서-, 정리를 해드리고, 어, 좀 상승이나 우상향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어, 계속, 어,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 부분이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어, 당일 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도 알려주세요 하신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장 시작 전에 어, 급등 예상되는 이슈나 뉴스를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급등 예상되는 테마주들을 좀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에 매매할 때 쓸 수 있는 뭐 단타 매매법이나 급등 매매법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마르스 김동석 대표가 그래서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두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어플이고요. 여기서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 여기서는 저와 긴밀한 소통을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구글 플레이 또는 이런 스마트폰 안에 플레이 스토어입니다. 구글 플레이 또는 플레이 스토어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는 어플이 있는데 앱스토어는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 스토어 스마트폰 안에 있는, 어, 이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는 어플에 들어가셔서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고 검색을 합니다. 리얼 주식 연구소 김동석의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이 어플을 꼭꼭꼭 터치를 하시고 들어가시면, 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고요. 그래서 어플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은 어떤 어플이 뜨냐 이렇게 뜹니다. 어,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어, 보시면 당일 추천주가 이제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 공개해드리고요. 극비 분석이 시황입니다. 그리고 자료가 이게 매매법이랑 그다음 테마주 정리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당일 추천주에서는 이렇게 팔월 십삼일 추천주, 팔월 십이일 추천주, 십일일 추천주, 십일 추천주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고요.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뭐예요? 광복절 끝나고 상승할 종목 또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어플을 미리 다운로드 받고 있어야 돼요. 거기서 종목 올려드리니까 무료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최근에 올라온 종목들 보시면 와이엠씨 당연히 올라갔죠. 당연히 상승 나와줬고요. 뭐 그 전에 종목 본다 하더라도 세로닉스 당연히 뭐 사십 퍼센트 상한가 이상 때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후속주들도 관심을 가져라 말씀드리고, 오늘 이 힘든 시장에서도 케이티비 투자증권 목표가 달성이 아마 됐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에서도 강한 종목들을 어플에서 알려드리니까 꼭꼭꼭 어플에서 종목 확인하셔라. 무료니까요. 말씀드리고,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시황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 전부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자료에서는 기술적 분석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테마주 부분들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꼭꼭꼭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주변 분들 포함해서 모두가 다운로드 받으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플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죠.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저희, 어, 리얼 주식이죠. 마르스의 김동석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 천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 저희 유튜브 구독 버튼, 영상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꼭 달아주셔라. 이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정말 어, 소정의 감사함으로 제가 이 좋아요를 모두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요를 어, 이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다 제가 달 예정이니까 꼭꼭꼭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